안녕하세요. 배팅센터인데요. 오늘 제가 10시에 경기를 해요. 처음 또 리그를 출전하는 건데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저도 연습도 좀 못했거든요. 급하게 부랴부랴 한 며칠 전부터 연습을 좀 하고 시합을 나가볼까 합니다. 지금 그래서 배팅장 왔으니까 배팅 좀 치고 거기로 이동해볼 거예요. 네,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아, 나 지금 배팅장에서 몇 번 치고 가는데 안 될 것 같아. <laughs> 나 그냥 스윙도 못하고 삼진 당할 것 같은데? 아니야, 스윙하고 삼진 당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지금 아직 스트라이크랑 볼 고르는 거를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이동하려고 합니다.
좀 삐뚤어졌다 그래서 좀 보자. 약간 삐딱해.
그 사회인야구 규율 알지? 여자 선수는 뛰면 3루로 뛰는 거다.
아, 진짜 하지 마. 비행기 탈 때 신발 벗고 뛰는 거랑 탑승하는 건 뭐가 달라 지금.
오늘 야요님 경기 나갑니다. 제일 먼저 나가는 타자가 우리 야요가 나갈 겁니다. 첫 타석을 3부 리그 선출이 뛸 수 있는 리그에서 지명 타자가 됐어요.
말도 안 돼.
연습 어떻게 했어요?
저요? 급 레슨 한번 받고요. 그다음에 오기 전에 또 배팅장 가서 한번 쳐보고, 이게 치는 거랑 다르잖아요.
조금 걱정되는 게 운동에 욕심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90km라고 생각하고 쳤는데 화면으로 봤을 때는 공이 지나간 다음에 휘두를 수도 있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냥 뭐 재미로 저 올린 거 아니에요?
아니죠.
에이, 나는 지금 3부 리그는 어우, 말도 안 되죠.
진지하게 해야지.
아, 저는 저만 진지할게요.
오이상 됩니다.
상대팀 선발 투수는 황승현 선수고요. 자, 우리 야요가 드디어 야구를 엄청 오랫동안 열심히 하고 열심히 배웠는데 데뷔전입니다.
와, 좋아! 돌려, 돌려!
자, 야유가 출전합니다.
데뷔전 첫 타석. 자,
치고 3루로 뛸지도 모릅니다.
벤치 클리어링 많이 배웠어요.
네.
맞추시면 안 됩니다. 자, 괜찮아. 뭐라고 하지 마!
뭐라고 하지마, 이제 자기한테 날렸어.
<clears throat> 뭐라고 하지 마!
자, 여러분, 야요입니다. 1번 타자 야요 출전합니다.
네.
자, 초구 갑니다. 인사했습니다. 어디서 그런 건 또 배워가지고. 자!
야!
역시, 역시.
야! 오!
야, 봤어요. 야, 봤습니다. 봤어요.
예, 눈높이 오는 공 안 치죠?
오, 봤습니다. 저런 것도 할 줄 알아요, 지금. 와! 야, 잘 휘둘렀는데 좀 아쉽네요.
자, 카운트 몰렸어요, 지금.
자, 자세 좋아요. 자세 좋습니다. 지금 괜찮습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자, 그래도 승부를 골라내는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타자 앞에서 뚝 떨어지는 변화구였는데,
네, 근데 그거를 오, 잘 봤습니다, 지금.
이야.
자, 투 스트라이크 투볼이죠.
와! 좋습니다! 와! 뛰어, 빨리 뛰어! 아니, 배트를 놔두고 뛰어야지, 임마!
안타, 안타, 안타!
아니, 배트를 왜 들고 뛰어!
아, 잘 쳤는데.
아, 잘 쳤는데.
와, 박수, 박수. 야, 공을 첫 타석에서 저렇게 맞춘다는 거는, 엄청 잘한 거예요.
야, 그래, 맞췄습니다. 잘 쳤어요. 예, 잘 쳤습니다. 와, 다음 타석 한 타석 더 줘봐야겠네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러네요.
자.
지금 세이브 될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세이프 될 뻔했어요. 유격수 한번 더듬었거든요.
그니까.
배트를 놓고 막 달렸어야지. 가운데로 배트를 확 놓고 달렸어야지, 임마.
그니까.
아니, 배트 노는 거 안 알려줬잖아.
아니, 그럼 들고 뛰는 거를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근데.
손맛 어땠어요? 손맛 있었어요?
좋았어요, 되게.
기분 좋았어요? 첫 타석?
네, 좋았어요.
자, 야요의 두 번째 타석입니다, 여러분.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봐달라고 했냐고.
해달래요.
아, 네. 아!
아, 스윙, 스윙.
이거 눌러.
아니, 감각이 좋아요. 감각이 지금.
네.
방망이 돌리는 게.
높죠. 잘 봤네요. 볼 줄도 압니다, 지금. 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야요 화이팅! 기왕이면 한번 치는 그림 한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볼이죠. 스트라이크인가요? 스트라이크네요. 야, 잘 봤습니다. 되게 뿌듯해하고 있어요. 지금 잘 붙는 걸 스스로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아! 삼진을 당했습니다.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뭐.
괜찮아요. 그래서 씩씩하게, 예, 아주 씩씩하게 경기 잘 치렀습니다.
에.
굉장히 열심히 잘 치르는 것 같습니다.
아, 쳤습니다. 자, 1루로. 아우. 쳤습니다. 자, 유격수가 대시를 했죠.
이렇게.
경기 종료 벨과 함께.
이렇게 제가 또 첫 타석에 들어서서 시합을 한번 해봤는데, 두 번의 타석에 들어섰거든요. 근데 한 번에 공을 좀 맞추고, 두 번째는 헛스윙 좀 하다가 마지막에 삼진 먹고 끝났죠. 그래도 되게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나오고 싶은데 3부 리그는 좀 센 것 같고, 물론 공을 좀 약하게 던져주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제 수준에 맞는 리그를 또 참여해서 시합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면은 제가 다음에 또 그때는 출루를 과연 할 수 있을지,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한번 보시는 분들도 <laughs> 제 출루를 기다리면서 한번 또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12시가 넘었어요. 다들 안녕.